안녕하세요. 이종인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계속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일부 배경과 함께 전체 구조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작성된 배경에 대해서 함께 살폈죠. 오늘은 우르시누스에 대해서 잠깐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도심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후에 핵심과 교리문답의 전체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르시누스는 원래 성이 베어라는 곰을 뜻하는 그런 성을 가졌습니다. 격조 있는 성은 아니죠. 이후에 그가 명성과 또 이름이 났을 때 라틴어로 우르시누스란 격조 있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르시누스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고 우리에게 알려졌습니다. 16세 때 대학을 진학하게 됩니다. 바로 비텐베르그 대학이죠. 멜랑히톤이 있는 가르치는 그곳에 가서 7년간 수학을 하고 공부를 합니다. 고전문학과 그리고 철학과 신학에 또 그리고 언어에 있어서 탁월한 실력을 보였고요. 멜랑히톤이 대단히 깊이 존중하고 사랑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가 7년간의 수학을 끝내고 여러 곳으로 이동하여 여행할 때마다 추천서를 써서 많은 개혁자들과 함께 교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게 됩니다. 1561년 28살 되는 때에 프리드리히 3세로부터 부름을 받고 청명을 받아 하이델베르크로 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지혜의 학교라는 학교에서 교장직을 맡게 되죠. 그래서 15년간 이듬해 29세 때 박사학위를 받고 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15년간, 그러니까 프리드리히 3세가 죽기 전까지 하이델베르크에서 바른 신학과 신앙을 교육하는 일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리문답서도 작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이델베르크는 그야말로 낭만의 도시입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사계가 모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하이델베렌이라는 월귤나무에다가 베르크를 뜻하는 산과 언덕을 뜻하는 의미가 합쳐져서 하이델베르크라고 부르게 되죠. 네카강의 진주로 불리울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무엇보다 봄과 가을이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4월 말부터 5월에 해당되는 봄이 가장 아름다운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칼 만하임은 봄과 가을의 도시라 얘기했지만 빼어난 이 아름다운 풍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이곳에서 학생들이 공부하다 공부가 조금 게을러져도 이해해야 한다 할 정도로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하이엔도르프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도시 자체가 낭만주의다 라고 말입니다. 학문의 도시 하이델베르크입니다. 물론 놀기만 한 건 아니죠. 이곳에서 많은 학자들이 공부했고 또 수학을 했고 그리고 교수했습니다. 칼 야스퍼스라는 사람이 이곳에서 유명하죠. 한나 아렌트도 이곳에 와서 칼 야스퍼스에게서 학문을 하게 됩니다. 볼프강 괴테는 8번이나 하이델베르크를 방문할 정도로 빼어난 매력을 지닌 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소설가죠. 마크 트웨인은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라는 책 제목을 바로 이곳 하이델베르크에서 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에른스트 블로흐는 여기서 유토피아의 정신을 정초하고 처음 출판하게 됩니다. 게오르그 루카치와 리케르트, 막스 베버, 게오르크 가다머, 칼 야스퍼스, 포에르바하, 빌헬름 분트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또 사색을 즐겼습니다. 칼 데오도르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를 지나면 곧바로 접속되는 언덕이 있습니다. 그 언덕 오솔길을 가리켜서 철학자의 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학문하고 사색했던 아름다운 도시였죠. 이제 오늘 우리 교리문답의 어원과 의미를 살피고 내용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교리문답이란 말은 카테키시스, 그러니까 독일어로는 Katechismus, 영어로는 catechism이라 그러는데요. 그 본 의미는 소리내어 읽다, 되풀이하여 반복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리의 기초이자 근본 원리를 가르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리문답 교육은 곧 기본적이고 초보적인 교육을 의미했습니다. 교리문답 교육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구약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르쳤겠지만 유월절을 물어오는 아이들에게 또 십계명을 물어보는 아이들에게 꾸준하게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율법을 교수하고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 같은 경우에도 바울이 이렇게 편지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어려서부터 이 캐테키즘 교육을 통해서 율법과 내용들을, 성경의 내용들을 교수받고 배웠던 것이죠. 이 전통을 이어받아 종교개혁 때에도 마찬가지로 입교 때나 세례 때 그리고 교리문답 교육을 통해서 신앙을 전수받았습니다. 교리문답의 형식은 매우 전통적인 형식입니다. 루터와 칼뱅은 이 전통을 이어받았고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129개의 문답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프리드리히 3세의 요구에 따라서 누구도 이게 반증할 수 없도록 성경 구절을 인용하라고 요구를 받게 되고요. 그래서 교리문답서를 보게 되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성경 본문까지 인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리문답의 목표입니다. 바로 신앙의 상속입니다. 우리가 믿는 바를 자녀들에게 어떻게 상속해 갈 것인가 하는 중요한 고민, 이 고민을 통해서 생성된 것, 부모가 믿는 신앙과 자녀가 믿는 신앙이 일치하는 것의 목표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교리문답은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한 배려가 배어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공적 고백으로 교회의 일원으로 자라도록 하기 위한 목표가 녹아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교회는 목사와 장로는 대단히 큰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목사가 교리문답 교육을 자녀들에게 할 뿐 아니라 그리고 교회에서 부지런히 가르쳐야 할 의무를 가졌습니다. 교육의 전통에 의하면 평일에라도 한국적 상황에서는 좀 힘이 듭니다만 자녀들을 불러서 교회 아이들에게 교리문답 교육을 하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주일학교를 통해서 교회의 노력을 통해서 교리문답 교육이 이루어지고 같은 신앙과 부모와 다르지 않은 같은 고백 안에 머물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가정에서는 아빠와 부모가 자녀들에게 이 교리문답을 통해서 동일한 신앙 고백 안에 머무는 신앙을 상속할 수 있는 의무를 부여받고 예를 썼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자기 스스로도 신앙 고백서를 학습하고 또 연구하고 또 암송하고 배워감을 통해서 교리문답 교육을 통한 동일한 신앙 고백 안에 머물기 위한 노력들을 기울이도록 명령을 하게 됩니다. 교리문답의 목표는 이렇습니다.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라는 하나님의 명령 때문입니다. 바른 복음을 통해서, 바른 지식을 통해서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교회에서 설교가 진행될 때 그 설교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잘 분별해내기 위한 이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단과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눈들을 교리문답 교육을 통해서 가지도록 하는 데 목표도 있다는 것이죠. 더불어서 우리가 배운 것들을 통해서 바르게 이웃에게 또 자녀에게 전할 수 있도록 자녀 교육을 위해서도 배려된 것이 바로 교리문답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사, 그리고 장로, 그리고 교사들이 좋은 일꾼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도 필수적인 과정을 거치는 것이 바로 교리문답 교육이었습니다. 내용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구약과 신약 그리고 성경 교리의 전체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신자가 성도로서 알아야 할 충실한 안내서라고 할 수 있죠. 구약과 신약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알아야 하지만 그 내용들을 충실하게 요약하고 있고 그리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교리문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직 성경에 기반한 교리를 담고 있고요. 성경에 충실하려고 노력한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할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들 또한 교리문답에서 담고 있습니다. 주제별 구조를 보면 로마서 구조와 같은 구조인데요. 서론으로서는 삶과 죽음에 있어서 유일한 위로가 뭔가라고 묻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위로 속어 죽고 살기 위해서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서론에서 언급을 합니다. 첫 번째 주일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1부에서 우리의 죄와 비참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세 번째로 우리의 감사에 대해서 살펴나가고 있습니다. 형식적 구조를 보면 서론을 지나서 우리의 구원으로부터 들어오면 사도신경과 그리고 십계명, 감사의 부분에서 첫 번째 십계명과 주기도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고 믿어야 하는가? 믿음이라는 것은 지식을 반드시 포함하죠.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한 반드시 알아야 될 만한 내용에 대해서 담고 있고 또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 것인가, 신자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십계명을 통해서 친절하게 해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역시 감사의 부분에 해당되는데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우리가 어떤 방향을 따라 가야 하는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가 무엇을 소망해야 하는가를 볼 수 있는 주기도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교리문답 교육은 회복시키고 발전시켜야 됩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이 커진 한국교회죠. 동일한 신앙 고백, 부모와 자녀가 따로 머물지 않고 다른 신앙이 아닌 같은 일치된 신앙 아래 머물러야 하는 것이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교육, 교리문답 교육이 회복해야 될 중요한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천주교회에서는 반종교개혁, 그러니까 종교개혁에 반하는 반종교개혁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때 주동인물이 예수회를 창설했던 익타나요 로욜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종교개혁의 성공의 이유가 뭔지를 꼼꼼히 따지고 살펴봅니다. 거기에서 핵심을 건져내는데 그것이 바로 교리문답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천주교에서는 교리문답 교육을 체계화시켰고 지금까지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교리학교나 또 입교할 때나 또 교회 가담하기 전에 6개월씩 교리학교를 통해서 반드시 배우도록 요구하고 있고 어린아이들에게도 그 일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신교, 그러니까 종교교육의 전통을 이어받은 개혁교회들이 신앙교육과 교리문답 교육을 버린 것은, 또 그것을 소홀히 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학교라는 기독교 학교가 상실된 현실 속에서는 교회와 가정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교리문답 교육을 교회에서와 가정에서 충실하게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회복하고 발전시켜가야 될 중요한 도구이고 이자 믿음의 선배들이 선물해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로 일주일을 다루고자 합니다. 1문답, 2문답에서 유일한 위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